여러분은 지금 무한능력 생활금융 플랫폼 올원뱅크와 함께하는 2021 NH 농협은행 올원뱅크 롤 BJ 멸망전 시즌 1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봐요.
아, 이게 양 팀의 어떤 티어 배분이 좀 확연히 갈려서요. 네.
그 전반적으로 경기 막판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원딜의 파괴력이 올라오는 경우가 뭐 일반적인 경우가 많아서 아 물론 그 나는 상윤이 있는 그 요동 게이밍 같은 경우는 그 시간대만 가면 뭐 대부분의 멸망전 그 시간에 쭉 가니까 아 그럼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언급하셨던 워낙 뭐 다리우스 헤카림의 임팩트가 좀 상당하니까.
네네. 그렇죠.
예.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요동 게이밍과 비트코아 아이 덕상.
이거 우리 상체 이길 것 같은데? 상대 레드 들어갈래?
다리우스는 이길 수 있어? 럼블이랑?
이길 것 같은데?
뭐 하고 싶은 대로 해.
나 칼렙을 먹을 거야.
아, 와드다.
일단 먹어.
2렙이다. mid top 선 2렙이야.
레드 확인만 해줘봐.
야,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와봐. 묶어.
이거 카르마 안 보인다.
다리우스.
다리우스.
천천히.
나이스.
카르마 미드 보인다.
카림.
여기 와서 봐봐.
안 갔다. 거기 3대3 3대3.
나 이거 3초 W cool 돌아. W cool 돌아. 오케이 알겠어. 알게.
풀 빠졌다. 나 빠질게. 아, 존나 빡세다.
여기서 다리우스를 바로 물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다리우스를 먼저 본 판단 자체는.
맞습니다. 와, 겨우 살았어요 진짜.
스펠 다 뽑혔고요. 그래서 네.
그게 또 중요하죠. 상대 찢으려고 든 스펠인데.
근데 여기서 럼블이 먹고 릴리아가 먹으려고 했는데 남아서 김윤환이 강타 스틸.
럼블 다 먹고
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게임 터질 뻔한 걸 헤카림이 겨우 틀어 막았다?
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벤츠야, 너 그거 라인 받고 집 눌러봐. top dive 하자. 미니언이 다 앞으로 안 뭉쳐. 묶어. 기다려. 판테 오면. 가자 묶어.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다이브.
이거 레벨도 앞서고 있어요.
자,
두 다이브. 너님이 죽어있다.
확실히
이거 어떻게 살래?
판테온이 먼저
이거 살 방법이 없는데요.
갑니다.
와, 요동 게이밍. 요동칩니다.
아니 이거 다리우스 텔 없고 웨이브 다 타고 망했어요.
이거 top 그냥 끝났죠. 야,
네.
럼블 플 있지.
다 시작됐었어.
찍어도 돼. 가자.
카르마 왔어.
나 슬로우 해줄게. 와봐 계속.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그래?
자, 이거 슬로우 붙였고 점멸 없고 이거
미드
박으면 죽어요.
죽었는데요?
와, 이거 그대로 왔네.
죽었는데요?
아, 너무
이야, 제동빠.
아, 이러면은 글쎄요. 비트코암 덕상이 초반에부터 계속 어려워지는데요.
아니 그래서 top mid의 투첼이 지금 흔들려요.
네, bottom 유.
위로 간다. 카르마랑 같이.
아, 왔다.
카르마 럼블 다 위로. 카르마 럼블 둘 다 위로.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카르마 럼블 둘 다 위로 갔어.
가자 가자 가자. 시연아 와봐.
직가 형 직가. 아 빨리 빼 카르마 있어. 카르마.
럼블도 있어 럼블도 있어. 조심해야 돼. 럼블 아마 미드 다시 복귀할 듯.
Bottom 짰어 bottom 짰어.
나이스!
이거는 오도가 좀 어렵거든요.
맞아요.
다들 사람이라서 그래도 이런 거
아 이건 세금이에요.
mana가 없네요 마카이가.
네, 이건 세금이에요.
그래도 빠져나가면서
전멸로
와, 버텼어요 심지어.
말하는 족족 틀리네요.
아니, 세금을 낼라 그랬는데.
그리고 이거 킬 나왔는데요.
아니 이러면 게임 지금.
다이브 킬 요동 게이밍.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김성태가 흘려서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한타 할 때 뭐 줄선 먹을 사람 없으면 좋긴 한데.
내가 먼저 나갈게 누나.
다리우스 여기 있다.
다리우스 보인다.
조심해야 돼.
다 있어야 돼. 다 있어.
보던가 보던가 보던가.
나 때렸어.
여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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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궁 썼어 궁 썼어 여기 궁 썼어.
다리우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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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여기 럼블 헤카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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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 이거 W cool 돌긴 하거든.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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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플래시 집을 수 있긴 함.
미드 다 같이 압박하던지. 얘네 피 별로 없어. 여기 끌렸다. 이 있어?
이 없어. 플래시 쓸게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 헤카림이 좀 잘 나가다 보니까 뭔가 잊혀지고 있긴 한데 이 친구가 기본적으로 성장 앞서는 게 필요하고요.
너무 아픈데요?
다리우스가 몸이 너무 약한데요.
감미로운 자장가 너무 아픈데요?
이퀄라이저. 그래도
전투 다시 한번
하나
이퀄 네.
좋아요. 제도만 잡았어요.
대전의 마수.
그 대전의 마수 이후에
빠지면
그럼 교환이 일단은 미드 정글 교환.
어떻게 받아들이냐 문제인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굉장히 과감합니다. 이 앞쪽에 나와 있는 킴성태.
다리우스 안 온다. 이거 싸움하면 좋은데. 걸릴게.
나 이거
걸릴게. 가자 가자 가자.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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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아무도 보다 아무도 보다.
봐줘 여기 럼블 봐줘 럼블 봐줘.
다 묶었어.
나이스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묶었어.
다 죽어. 안 와, 안 와. 끝낼 수 있어.
나이스. 풀 빠졌다 얘들아. 방금 풀로 물었어. 어땠어 방금?
지렸어 지렸어.
좋았어요.
이게 김성태가 딜량 다리우스 이기면 이것도 여러 측면 나오겠는 느낌이.
채팅 열어야죠. 와 무슨 대회에
감미로운 자장가.
대자연의 마수도
쌍전멸 빠졌고.
뒤틀린 전진함 안쪽 들어가 대자연의 마수 예술이네요.
좋은데요?
아니 다리우스 귀환도 안 눌렀어요 아직.
너무 좋은 컨비네이션.
이거
오! 요동 게이밍.
이거 bottom 억제기 깔아가지고 얘네 이거 치고 한번 텔 빼는 거 어때?
좋아 좋아.
텔 한번 빼자. 텔 한번 빼자.
치자 치자.
치고 텔 한번 뺄게.
뺄 거야.
나 이거 top 밀고 걸어 내려갈게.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위에 럼블 위에 럼블.
헷갈림 넘어졌는데? 그냥 계속 하면 안 돼? 헷갈림 피해 헷갈림 피해.
진짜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이걸 빼면서 다리우스 탈진. 럼블부터 럼블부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보자 천천히 보자.
먹었어 일단.
잡았어 잡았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나이스!
아 이거 다리우스
어떻게 해요?
일단 뭐 바로 치는 건 기회죠.
들어올 수 있나요?
어쨌든 이런 건 기회예요.
아 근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poking이 왜 이래? 아, poking 왜 이래요?
또 코피나요?
<laughs> 또 코피 질질 흐르고 있어요.
네.
아
아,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이거 벤츠가 아이고 이것도 자, 불비 넘어왔거든요.
아, 볼도 안 닿았고.
불비.
자, 스틸 하나, 둘,
넘어가서? 넘어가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응, 딜 중지.
bottom 들어가요.
여덟, 아홉, 열.
자, 오,
이퀄라이저.
이퀄 잘
좋은데요?
이퀄 예술.
방금 좋아요.
자,
남이 죽었고
힘이 남아있나요?
이거 좀 포지션이 김윤환이 바로 치고 있어요.
할만해 보이거든요. 이게 지금?
아, 근데 제동빠가 먹었고.
일단 바로는 뺏겼고 이지를 아, 머리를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
아, 다리우스 이겼어요. 아, 이게 안 되네요.
성장 차이가 너무 심해서.
트리플 킬.
자, 트리플 킬.
자, 이러면
네, 오늘 흐름 탔습니다.
오런뱅크 잘 오셨어요.
자, 제동빠 너라도 잡는다. 자, 비비나요?
하지만 하지만 점사
자,
결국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상윤 제제
GG.
와, 요동 게이밍.
요동 게이밍
챌린저 멸망.
제대로 멸망.
예.
초반에 다리우스 말린 게 말도 안 됐다 진짜. 와, 너무 잘했다 너무.
아 이거 미드 첼 차이 지렸다 벤츠야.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설계가 지렸어.
인정 미드 차이 지렸다.
나이스 레드차.
너무 깔끔했다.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너무 깔끔했다.
아, 뱅보님.
잘했다 얘들아.